안녕하세요, 방팀장입니다. 오늘 나온 현장은 안양시 안양동에 위치한 명학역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현장에 나와 있고요. 이 현장은 한 개동 육십 세대짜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파트 세대랑 주거용 오피스텔 세대가 같이 있는 세대고요. 지금 현재 여기 찍는 평형은 삼십이 평형 현장이니까요. 제가 전실부터 천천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이제 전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쪽 들어와 보시면 일단 바닥에는 저희가 포세린 타일로 해서 미끄럼 방지 해놨고요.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 세 칸으로 해서 저희가 사 인 가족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외출할 때나 출입 시에 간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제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고급스럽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제가 안쪽에 들어가서 안내해 드릴게요. 저기 들어와 보시면 먼저 메인 욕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보시면 저희가 샤워 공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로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하고 지금 파티션까지 물튀김 방지 다 해놨습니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다 시공해놨고요. 메인 욕실 이후에 이제 방부터 제가 순서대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삼 번 방입니다. 삼 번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다용도실이 여기 있기 때문에 이쪽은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은 자녀방, 아니면 서재로도 사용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세탁 공간인데요. 이쪽으로 와보셔서 보시면 저희가 여기가 풀옵션이기 때문에 냉장고 건조기 되는 세탁기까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나오셔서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 공간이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지금 이렇게 싱글 침대 놓으시고 자녀방으로 간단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창에 영상에 보이시겠지만 창을 저희가 와이드하게 크게 냈기 때문에 채광이라든지 환기 걱정은 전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 지나서 제가 안방 쪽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공간이 안방입니다. 지금 저희가 퀸 사이즈 침대 저희가 설치해 놨고요. 상부에는 이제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가 바로 명학역이 바로 보이고요. 지금 삼 분, 도보 삼 분 거리고 지금 여기 층수가 육 층인데 저희가 십사 층까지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뷰는 저희가 막힘없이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요 뒤에는 이제 짜투리 공간인데 이쪽으로 저희가 붙박이장을 자그맣게 설치를 해놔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집의 장점 중에 또 하나인데, 보통 안방 욕실이 되게 작은데 여기는 메인 욕실과 비슷하게 샤워까지 충분히 할 수 있는 넉넉하게 사이즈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럼 나오셔서 이제 주방 쪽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주방 쪽은 지금 디귿자 형태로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 지금 이 아일랜드 식탁은 삼, 사인용 충분히 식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도 저희가 창을 내놨기 때문에 이제 거실창하고 주방창 열어놓으면 환풍이 원활하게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인덕션 삼 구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상하부장 넉넉하게 시공을 해놔서 식기 많으신 분들도 전혀 걱정 없을 것 같고, 거기다 이제 좌측을 보시면 냉장고 두 개를 저희가 디피를 해놨는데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쓰리포크 이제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빌트인으로 다 해놨기 때문에 저희가 다 가능하고요. 이제 뒤쪽에 이제 마지막 이제 메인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거실폭 사이즈가 지금 사 점 오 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아파트로 따지면 삼십 평형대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천장에는 저희가 우물에 천장하고 엘이디로 매립 시공해가지고 전기료도 감면되고 좀 한층 더 층고가 높게 보일 수가 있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좌측에는 지금 오 인용 소파 놓고도 우측에 좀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육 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우측에는 폴리싱 타일로 해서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저희가 시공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가 전체로 남향이기 때문에 햇살이 잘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면에 보시면 view 맛집입니다. view가 상당히 끝내줍니다. 앞에 뭐 마킹도 없고, 그 다음에 지금 이중창으로 저희가 시공을 해서 뭐 소음도 걱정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전, 뭐 아까 처음 영상 초기에 말씀드렸다시피 저층은 지금 주거용 오피스텔로 되어 있고요. 위 상층은 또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대는 삼억대부터 사억대 이제 호실, 호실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영상을 보여드린 이 집보다 좀 더 큰 사이즈도 있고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도 있으니까요. 어, 저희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그리고 안양동에 요 물건 말고도 저희가 분양하고 있는 게 여러 군데 있으니까요. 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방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